가거도에 있는 맛집이 제작진들의 눈길을 끌었다. 팔 일 방송된 MBN 현장르포 특종세상에서는 그려졌다. 이날 방송에서 제작진은 서울에서 열 시간 떨어진 목포를 찾아가 그곳에서 또 배를 타고 가거도로 향했다. 가거도 주민들은 숨겨진 맛집을 가려면 상구로 가라고 말했다. 상구를 어떻게 가냐는 제작진의 질문에 주민들은 여기는 일구고 상구로 가려면 또 배를 타고 두 시간 가야 한다고 말해 제작진들을 놀라게 했다. 겨우겨우 최서남단 가거도 숨겨진 맛집을 향해 찾아간 제작진들은 한 집을 찾아 문을 두들겼다. 이곳은 식당은커녕 그나마 있는 집들도 빈집이라 제작진들을 당황케 했다. 이때 드론 카메라로 주민들이 녹색 건물로 들어가는 모습이 포착됐다. 이에 제작진들 또한 녹색 집을 찾아 들어가 봤더니 사람들이 단체로 식사 중이었다. 제작진들이 맛집이 맞냐고 물었고 주민들은 무슨 맛집이냐며 그냥 반찬에서 손님들에게 주는 거지 맛집이 아니다고 말했다. 하지만 손님들이 먹는 식탁을 보면 기름으로 구운 생선부터 제철회, 다양한 해조류와 해산물이 있었다. 여기에 푸짐한 양의 농어 매운탕까지 있어 맛집을 방불케 했다. 사람들은 여기서 밥 먹으려고 완도에서 여섯 시간 걸려왔다고 했고 또 다른 사람은 남강릉에서 왔다며 옛날엔 일박 이일 걸렸다고 말했다. 아직 식사를 안 했다는 제작진들의 말에 주인으로 보이는 여성은 같이 먹자며 제작진들에게도 식사를 대접했다. 제작진들은 여기가 식당이냐고 물었고 여성은 식당은 아니고 그냥 민박집이고 손님들에게 식사를 제공하는 것뿐 음식을 팔지 않는다고 말했다. 알고 보니 여성은 해녀였다. 여성은 식사 시간이 끝나자 갯바위로 올라가 바다 밑으로 들어간 후 갯바위 아래에서 자연산 홍합을 캐다. MBN 현장르포 특종세상은 매주 목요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방송된다. 이지영 리포터의 탑스타뉴스 점 씨오 점 케이알.